음, 잘들 보내셨죠? 네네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, 원래, 오늘은 예정이 없었어요. 예정이 없었는데, 오늘이 그, 벌써 초하루예요. 초하루. 어, 무슨 초하루냐고? 음력으로 유월 초하루, 유월 일일. 오늘 자시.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 분, 오십 분 넘어가니까, 그, 이제, 아, 이 화요일, 어, 화요일로 바뀌어서, 음, 화요일 자시가 됩니다. 화요일 첫날, 첫 시간이 되는데, 어, 이제 그 경자년 이천이십 년은 음력으로는 윤달이 사월달에 껴있다 보니까 사월을 두 번 보내고, 이제 오월 들어섰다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오월도 넘어가요. 이제 유월 초하루, 유월 초하루. 응? 날짜 잘 가죠? 음. 그래서 오늘이, 어, 오늘 천일이 그냥 안 떠들 계획이 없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어, 유월 초하루다 보니, 네. 그냥 잠깐 한마디 하고 넘어가자 싶어가지고, 어, 또 이렇게 앉았습니다. 그 잠깐 여담, 여담 한마디 하고 올게요. 예, 바쁜데 여담 한마디. 그 저기 그 인스타에 보니까 인스타는 막 그 영상을 찍는데도 많은 뭐 기능이 있어요. 뭐 좀 나는 좀, 어, 페이스북도 있을 것 같은데 뚝딱거리고 만져보니까, 그래서 지금 인스타는 화면이 이 천일이 움직이는 막 골라서 야리별게 다 했어요. 재밌네. <laughs> 자, 우리 결론만 오늘 얘기 여러분들이랑 할까 하려고 하는 얘기는 그거예요. 밥은 먹고 다니야. 응? 그 유명한 대사죠, 그죠? 유명한 대사야. 야, 밥은 먹고 다니야? <laughs> 그런 거 있죠. 맞아요. 그게 우스갯소리 같지만 정말 큰 얘기예요. 큰 얘기. 응? 어떤 분들은 뭘 먹으려고 산다고. 어? 먹는 재미로 산다. 뭐 이런 양반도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밥 안 먹으면 살아요, 죽어요? 죽잖아. 어? 우리 진현님 오랜만에 오셨네. 밥을 안 먹으면 죽어요. 그죠? 밥 안 먹고 사는 사람 손 들어봐. 우리 진현님 밥 안 먹으면 살아요? 못 살잖아. 못 살아요. 밥을 먹어야 살아요. 그죠? 뭘, 뭘 먹어도 먹어야 돼. 아무것도 안 먹고는 살 수가 없어요. 응? 그리고 어떤 생각에 이런 거 있잖아요. 야, 살기 위해서 먹느냐? 먹기 위해서 사느냐? 그렇죠. 근데 먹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니에요. 살으려니까. 살으려니까 먹는 거예요.
그럼 먹으려면 어떡해? 돈 벌어야지. 뭘 어떡해요. 이거 벌어야지. 이거 안 벌면, 이거 쩐 안 벌면은 누가, 누, 뭐, 뭐 먹고 살게요? 빌어먹어? 빌어먹는 것도 한도가 있잖아요. 걸식, 그죠? 그러니까 걸식을 하든 빌어먹든 내가 벌어서 사 먹든 일단 먹어야 한단 말이에요. 먹어야. 근데 야, 밥은 먹고 다니냐? 그 표현, 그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내 형편이 어려우면 하루 삼시세끼가 아니라 하루 한 끼 먹을 수도 있고 하루 두 끼 먹을 수도 있어요. 물론 다이어트 한다고 굶는 거 말고 정상적인 걸 봤을 때. 그죠? 밥은 먹고 다니냐 했을 때 그 기준치는 하루 삼시, 삼시세끼예요. 응? 아침, 점심, 저녁 삼시, 세끼 각. 근데 밥은 먹고 다니냐 하는 그 뉘앙스는 뭐냐면 그 삼시세끼를 다 찾아 먹고 먹고 편안하게 곤궁에 처, 곤궁한 경우에 처하지 않고 먹고 사느냐 하는 그러한 그 뉘앙스가 있어요. 근데 내가 형편이 안 좋고 어려워서 밥을 못 먹고 살아. 내지는 삼시세끼가 아니라 삼시두끼야. 아니면 삼시한끼. 이렇게 먹고 산단 말이야. 무지하게 형편이 어렵잖아요. 그죠? 어려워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먹고 사는 게 그만큼 힘든 거예요. 먹고 사는 게 안 먹고 살 수 있으면 그것처럼 좋은 게 없지. 응? 뭐 이슬만 먹고 산다든지 옛날 신선 마냥 그냥 뭐 몇 날 며칠 굶고 살할 수 있으면은 그것처럼 좋은 게 없죠. 그죠? 근데 우리 인간들 이 천일부터 안 먹으면 못 산다고. 안 먹으면 못 살죠. 그죠? 못 살아. 그러니까 밥은 먹고 다니냐 하는 그 우리가 툭 던지는 그 저기는 네 처지가 어떠냐, 야, 네 처지 괜찮냐 하는 그러한 뒷얘기 뉘앙스가 딱 들어있는데, 그거를 무심히 던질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 가만 생각해보면 이 천일도 그렇지만 먹고 살려고 일을 하는 거예요. 먹고 살려고. 안 먹으면 죽으니까. 안 먹으면 죽으니까 먹고 살려고 일을 하고, 응? 일을 하고 악착같이 산단 말이죠. 우리 저기 페이스북, 아니, 페이스, 페이스북이라네. 인스타에 들어오신 님들 반갑습니다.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요.
안 먹고 못 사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뭘 먹, 그러니까 먹어야 산다. 그러다 보니까 그 먹기 위해서 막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된다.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사람이 좀 뭐야, 참 짜증나잖아. 그죠? 짜증난다고. 짜증나고, 아, 내가, 야, 이렇게 그냥 뭐, 응? 죽자사 뭐 일하고 돈 벌려고 사나, 뭐 이러한 그 회의적인, 인생의 회의적인 생각도 가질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건 아니에요. 먹어야 사는 것은 하나의 원동력, 원동력이고, 에너지, 에너지원이고, 먹어야 살으니까 에너지원이고, 그 에너지원, 먹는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딱 그 준비가 되면 나머지는, 나머지는 자기 인생, 거기에 플러스 알파 자기 인생을 좀 윤택하고 재밌게 사는 거예요. 근데 기본은 뭐야? 삼시세끼 먹는 거. 밥은 먹고 다니냐? 응? 그랬을 때 삼시 한 끼, 두 끼가 아니라 삼시 세 끼를 딱 먹을 수 있는, 뭐 네 끼, 네 끼, 다섯 끼 먹는 사람도 있지. 응? 악착같이 그냥 난 먹는 게 남는 거다. <laughs> 뭐 이래가지고 먹는 게, 먹는 게 남는 거 남긴 맞아. 뭘로 남어? 살로 남지. 그죠? 살로 남어. 그런 경우는. 그런 경우는. 요즘 가끔, 가끔의 시절에 먹고 사는 게 힘들어졌어요. 그죠? 먹고 사는 게 힘들어졌어. 그러니까, 야, 밥은 먹고 다니냐 했을 때, 아, 못 먹고 사는데, 못 먹고 다니는데요? 하는 이런 경우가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왜? 너무 힘들으니까, 어? 사회적으로 경기도 안 좋아. 뭐 돈은 그렇게 풀려가지고, 뭐 갈 데가 없어가지고 맨 주택 투기한다고 하더구만. 그 돈이 다 어디 갔냐고. 응? 그 외에 사업하는 사람, 가게 하는 사람, 뭐 하는 사람, 장사하는 사람 전부 다 죽네 사는 난리란 말이에요. 난리잖아. 난리요. 이 채널도 밤에 대리운전하러 나가보면 인간들이 없어요. 인간들이 없다고. 응? 그러니까 밥은, 밥은 먹고 다니냐? 야, 밥 먹고 사냐? 하는데 뭐 밥 안 먹고 라면 먹어요? 뭐, 뭐, 뭐 빵 먹어요? 뭐 이럴 수는 있지만 여하튼 무엇이든지 먹어야 된다는 거. 먹어야 돼. 힘들다고 저기 그 안 먹을 수는 없단 말이지. 먹어야 돼요. 응? 우리 먹기 위해 사는 거야. 아니, 먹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먹는 거야. 안 먹으면 죽으니까. 응? 자, <clears throat> 어, 먹는 거에 너무 치중을 하면 인생이 너무 좀 이렇게 하잘것없이 보이니까 우리, 우리 이 천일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그렇지 않으리라 생각을 해요. 그렇지 않고 단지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. 그럼 왜 사느냐? 왜 사느냐 질문은 뻔하지 뭐.
어, 지구에 왔으니까 사는 거지. 왔으니까 나한테 주어진 인생 그 수명만큼 재밌게 살려니까 그 사는겨. 응? 뭐 그날이 오냐? 오지. 와요. 어? 힘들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힘드냐고. 아니요. 절대 아니요. 그 좋은 날 와요. 분명히 와요. 아셨죠? 나중에 죽을 때 야, 안 오더라! 그런 분 계시면 이 천일한테 죽기 전에 전화해. 알았죠? 이 천일이 왜 그런가 한번 그때 얘기해 줄게. 반드시 죽기 전에 전화해요. 에? <laughs> 그럼 천일이 얘기해 줄게. 여하튼 그 참 그, 그 뭐야 그, 또 여기다 또 무엇이 중요한데 이러면 안 돼요. 이제 그런 거 말고 하여튼 밥은 먹고 다니냐, 응? 밥은 먹고 다니냐. 일단 우리 모두는 지금 밥은 먹고 다니자고요. 응? 밥은 먹고 다니자고. 힘들어도 어, 좋은 음식, 응? 레스토랑이나 좋은 카페 가가지고, 응? 뭐 호텔 이런 데 가서는 안 먹더라도 그냥 좋은 음식 아니더라도 그냥 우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뭐예요? 밥은 먹고 살자. 응? 밥은 먹고 다니자. 그거예요. <laughs> 아셨죠? 오늘 천일이 이제 이 주제가 간단해서 길게 얘기할 건 못돼요. 길게 얘기할 건 못돼요. 간단히, 간단히 여기까지 떠들었게요. 이건 얼추 한 십, 십 분 정도 떠들었는데 <clears throat> 우리 밥은 먹고 다니자고요. 아셨죠? 이제 음력 이제 칠월, 칠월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그죠? 양력으로는. 양력으로는 오늘이 그 뭐야, 그 이십이, 어, 이십일 일, 칠월 이십일일이니까 예년 같으면은 지금 칠월 말 팔월 초, 칠월 말 팔월 초 해가지고 휴가 피크 타임 요 타이밍이에요. 그죠? 요 타이밍인데 워낙 요즘 조용하잖아. 뭐 정세균, 뭐 정총리가 뭐 팔월 십육일인가 뭐 하루 놀게 하자. 아니 너는 뭐야 이게 없는데, 그죠? 이게 없는데 어디가 가고 싶어도 못 간다니까. 근데 이거 상관없어. 이거 상관없어. 냅둬버리고 갈 사람 가라고 그래. <laughs> 우리 그냥 단지 밥은 먹고 다니자고요. 응? 밥은. 에, 우리 밥만 먹고 다녀. 그래도 돼요. <laughs> 아셨죠? 예, 오늘 저 여기까지 좀 떠들을게요. 너무 떠들 재미없어. 요 얘기는 간단히 간단해서 밥은, 응? 다이어트하고 다이어트 한다고 굶지 말고 그러다 몸상이야. 몸상하면 뭐요? 죽을 때 편히 못 죽어. 골골골하고 죽어. 나이 먹어서. 아셨죠? 그냥 밥 먹어 먹어. 응? 편히 먹고 살 뺄 것 같으면 그냥 빼고.
여기까지만 떠들을게요. 어? 전에도 조금 막 조금 전에 대리운전 마치고 막 들어왔어. 재미 하나도 없어가지고 대충 하고 들어오고 오늘 초하루라 이 저기 그 이 천일 다른 거 안 해도 초하루 날 이 도량 도량 주변에 그 오고 가시는 객신들 그 술 한잔 하고 가시라고 막걸리 한잔 따라 드려요. 그래서 막걸리 따라 드리고 인사하고 그래고 들어왔거든. 들어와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잠깐 떠들고 여러분들 저희 카메라 끄면은 천도 저희 가서 또 먹을 끼요. <laughs> 아셨죠? 응? 야, 그렇게 우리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, 그러니까 이제 음력 유월, 유월 초를 하겠어요. 유월 일일 음력 화요일이 음력 일일이에요. 이제 음력 유월 한 달, 또 양력으로 돌아오는 팔월 한 달 재밌게 잘 살자고요. 아셨죠? 그렇게 하루 한 달 이렇게 재밌게 살다 보면 그 일 년 후딱 가 또. 아셨죠? 늘 명심할 건 오늘 밥 두 끼 먹었다 해가지고 내일 세 끼 먹지 말면 먹거든. 아셨죠? 응? 그렇게 살자고. 그러면 돼요. 아셨죠? 오늘 여기까지 우리 어, 유튜브, 그 다음에 페이스북, 인스타, 아, 이 모든 분 우리 채널 이야기 들어주시면 감사합니다. <laughs> 쓰잘데없는 신세타령 숭알중알이랑 떠들었는데 여하튼 우리 밥은 잘 먹고 다니자고요. 밥 먹었냐? 밥 먹고 다니냐? 했을 때, 응? 아셨죠? 어? 남 사줘. 응? 나만 먹지 말고 저, 저기 밥 못 먹고 다니는 주변에 누구 있으면 사줘. 응? 사줘, 사줘. 요즘 냉면, 냉면 한 그릇 사주든지 밥 사주면 되지 뭐. 날 더우니까 삼계탕 그런 거 사줘. 이게 뭐야? 그 막 베푸는 거야. 덕 쌓는 겨. 음식 공양. 아셨죠? 음, 여기까지만 떠들겠습니다. 편안한 게 주무시고 좋은 꿈 꾸세요. 고맙습니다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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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인스타, 인스타 들어가세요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음. 자, 우리 페이스북 들어가세요. 우리 진현님 좋은 꿈 꾸세요. 어. 우리 진현님만 보여, 진현님만 보여가지고 진현님한테 다른 분들은 안 보여서 내겠는데 다른 분 보다 예, 네, 똑같습니다. 자, 우리 그, 아, 유튜브, 유튜브는 저기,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음.